자, 학벌을 중시하는 분들이 계세요. 꼬맹이들 중에. 물론 뭐 대부분 학벌을 중시하겠죠? 그쵸? 그렇지만 특히 더 이런 분들이 계세요. 뭐냐면 예를 들면 학벌 세탁을 하고 싶어. 유학을 통해서. 아니면 그냥 다들 중시하는 게 다르듯이. 그렇지. 학벌이 중요한 거야, 자기한테는. 그래서 nothing wrong with it. 학벌을 뭐 중시하는 게 뭐가 잘못됐어요. 물론 제가 강의를 했죠. 그거에 대해서 학벌은 유학학교 선정 시 변수가 아님이라고 강의를 했어요. 근데 뭐 그래, 그래. 뭔지 알겠어요? 팩트는 학벌이 있으면 덜 피곤하긴 해. 사람들이 그냥 설명 안 해줘도 아, 거기 출신이구나 막 이런 건 있어요. 오케이. 그래서 학교 선정할 때 이제 학벌을 중시하시는 분들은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 예를 들면은 number one 학교, 랭킹에서 number one 학교, number 2, 3, 4 막 이렇게 계속 가는데 예를 들면은 넘버 3까지는 뭐라 그럴까, 이제 동네 7살짜리 꼬맹이도 들어본 학교야. 거기 학교? 그래서 뭐 부모님이 자랑하기 딱 좋은 학교야. 우리 자식이 지금 뭐 미국의 어디에, 아, 이거 뭔지 알겠죠? 그런데 넘버 4 학교는 모르는 학교야. 누구도. 그치. 근데 제 입장은요, 원래부터 그리고 지금도 계속 고수하는 입장은 뭐냐면은 뭐 일반인, 그러니까 뭐 전 세계가 몰라도 내 분야 사람들이 알면 끝이라는 거예요. 그렇지. 내 분야 사람들이 어우, 거기 나오셨어요? 하면은 아는 사람이 알면 된다, 이 입장이긴 해. 하지만 학벌을 중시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자기 초이스예요. 다 자기의 선택이지. 그렇지. 그러면은 이 넘버 4 학교는 빼요. 지원하지 마. 지원하지 마. 왜냐면은 학벌을 중시하시는 분들이 예를 들면은 우리 분야를 넘어서서 그냥 일반인들도 잘 아는 그런 학교가 아니면은 그것 또한 피곤해질 수가 있어. 뭐냐면은 아, 저 여기 출신인데 저희 분야 쪽에서는 뭐 톱이다 이거. 그거를 매번 하고 다니는 게 <laughs> 귀찮을 수도 있거든요. 그렇지. 그럼 빼. 이런 경우가 좀 있어요. 자, 그런데 이럴 때 또 뭐가 있냐면은 분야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어떤 분야는, 근데 이런 분야들은 드물어. 일반적으로요. 어떤 분야도 동네 꼬맹이가 들어본 학교들이 number 1, number 2, number 3 이렇게 나갈 확률이 커. 어떤 분야도. 우리 한국인들이 들어본 학교. 그렇지만 때때로요. 어떤 분야는 그러니까 number 1부터 number 7까지도 한국인들이 안 들어본 학교인 경우도 있어요. 드물긴 해도. 그렇지. 그럴 때는 뭐 어쩔 수 없지. 그때는 뭐 그렇다고 그래서 안 들어봤기 때문에 top school은 다 제끼고 <laughs> 그 아래에 뭐 한 20권에 아니면 30권에 한국 사람들이 아는 학교만 지원할 수는 없는 거죠. 그렇지. 이해되죠? 자, 그런데요. 제가 하나의 concern이 있어요. 이런 경우 이렇게 학벌을 중시해가지고 막 이런 분들은 학교 수를 너무 조금 지원할까봐 그래. 그렇지. 그거 진짜 하나 concern 커. 왜냐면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학교는 많이 지원해야 되는데 지금 이 강의의 취지는 뭐냐면 우리 부모님들이 잘 못 들어본 학교다. 그러면은 그 학교는 빼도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학교가 부모님들이 아우 거기 우리 그러면은 그 학교를 넣어도 된다는 거야. 학벌이 중요하신 분들은. 알겠죠? 자, 화이팅! 아, 왜냐면은요, 여러분들 이렇게 랭킹 있잖아요. 그러면 꼭 이렇게 부모님들이 자랑하기 힘든 학교들이 이렇게 몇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. 그런 학교들은 많이 물어보거든요. 저 이거 지원해야 돼요? 아니요. 그것만 빼도 되겠죠. 오케이? 자, 화이팅! 힘내요.